항시 한 가지의 의롭지 못한 일을 하거나 죄 없는 한 사람을 죽여서 천하를 얻을지라도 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가슴속에 간직해야 한다. 미덕은 악을 절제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악을 원하지 않는 데 있다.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되풀이하도록 운명 지어져 있다. 자기 재산을 소유하는 부자는 별로 없으며 재산이 그들을 소유한다. 주여, 당신께서는 나를 당신에게로 향하도록 만드셨나이다. 내 영혼은 당신 품에서 휴식을 취할 때까지 편안하지 않을 것입니다. 곧 인간의 참된 행복은 신을 사랑하는 그 자체에 있다는 것이다. 그의 가장 강한 신념 중 하나는 언론과 출판에 대한 자유의 필요성이었다. 그것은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을 시인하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너의 발언하는 권리를 사수한다이다. 실제로 그는 그다지 명백한 말로 표현하지 않았으나 태도로서 나타내고 있다. 사람은 자신이 과거의 결과를 향유하고 있으면서도 현재 자신의 미래를 만들고 있음을 모른다. 모든 실체의 제일의 원칙은 시작을 가진 것이면 반드시 그 끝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붓다께서 말씀하시기를 시작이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반드시 그 끝이 있게 된다. 그의 것으로 적이 그대를 해롭게 했다고 가정하자. 어찌하여 그대마저 그대 마음을 해치려 하는가? 그대의 마음은 그의 것이 아니다.